네, 반갑습니다. 우리 수협의 아들, 바다를 사랑하는 사나이, 아니 바다가 가장 좋아하는 개그맨 정범균입니다. 네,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바로 강릉입니다. 4월이라 날씨가 따뜻해요. 근데 추워요. 야, 오래간만에 옛날 군생활 생각이 난다. 막 5월에도 눈 오고 그랬는데. 근데 공기가 확실히 좋긴 좋아요. 강원도라서 그런지. 일단 가시죠. 바로 요 건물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수협본부에서는 또 어떤 일을 하는지 저도 궁금해요. 자, FBS 습격사건! 네.
계시겠어요?
아유, 환영은 안 해주고요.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 그죠.
예, 아, 죄송한데 먼저 좀 뿌릴게요.
네. 아예 아닙니다.
예, 일단 다 좀 뿌리시고.
네. 네.
예, 예. 일단 소독제, 예.
아, 손세정제. 네. 어휴, 여기 정이 넘치네요, 수협이.
아, 그럼요.
알코올 너무 많이 줘가지고 <laughs> 손이 흥건해졌는데.
아, 예, 정상이네요.
네, 정상이죠.
예, 36.4.
네. 아, 네.
네, 정상입니다.
네, 감독님들 앉아도 됩니까?
아까 전에 다 쟀어요.
아, 그래요?
예, 지금 이제 사무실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들어가도 됩니까?
예, 예.
이거 뭐 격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같은 때 악수를 하면 안 되니까요.
아, 예, 예.
네네네. 아유, 두 손으로 할게요.
예, 반갑습니다.
이것도 그래도 어른이시.
아, 예.
네.
<laughs> 우리 본부장님 계시는데 이쪽으로 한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유, 예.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거리상. 네.
오셨는데 차 한잔 하셔도 될까요?
아, 그러려고 왔습니다. 네.
예, 차 한잔.
아니, 강원본부에서는 어떤 일을 하나요, 보통?
수협중앙회 강원본부는요, 어업인들의 생활을 도와주는 거, 경제활동 도와주는 거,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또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배를 타면서 다치거나 또 배가 고장이 나거나 사고가 나거나 이럴 경우에 저희들이 보험 처리를 해줘요.
네.
그거를
어떻게 보면 이제 어업인들의 엄마다.
네네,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눈썹 문신 하신 지 얼마 안 됐죠?
정확히 보셨습니다. 아니요, 오늘 아침에 촬영한다고 해서 그렸습니다.
네. 아, 그리신 거예요?
네네.
아, 혼자요?
네네.
아, 오늘 온다고 신경 많이 쓰셨나 봐요.
신경 썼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직원분들을 좀 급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팅 차장을 하고 있는 권동현입니다. 교육이랑 마케팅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 그래도 우리 아까 본부장님이 이쪽이 제일 중요하다, 공제회를 살려야 된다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어때요?
네네.
좀 많이 살았습니까?
다행히 2월 달까지 저희가 좀 실적이 많이 안 좋았는데 3월 달에 우리 회원조합에서 많이 도와주셔갖고 저희가 전국에서 2등을 했습니다.
네. 네. 오, 이거 경축해야 됩니다. 박수 한번 치시죠.
네.
네. 아, 지금 수협 입사하신 지 몇 년 되신 거예요?
입사한 지는 한 2년 조금 안 됩니다.
2년 별로 안 되는데 지금 자리 자체는 한 10년 이상 <laughs> 자리에 지금 앉혀놨는데, 아니 얼마나 일을 잘하길래.
아닙니다. 저 다 본부장님께서 다 배려해 주셔갖고 혼자서 좀 이렇게 일을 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아, 관심병사 아닙니까?
네. <laughs> 네, 그런 건 아닙니다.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강릉 강원본부에 근무하신 지 몇 년 되셨나요?
입사할 때부터 근무를 해서 지금 제가 올해 16년 차거든요.
쭉.
<laughs> 근데
베테랑이시네. 강원본부만의 매력이 뭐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함께 지내보시니까.
다른 지역보다 참 사람들이 좋다라는 거, 인심도 좋고, 예, 예.
우리 강원도의 인심이 좋다.
예, 예.
다른 지역은 좀 그렇다.
아니, 그렇지 않은데, 그러니까 <laughs> 좀 이렇게 강원도 분들이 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예.
우리 강원도를 진짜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소속은 어촌지원부 소속이고요.
네.
어업인 일자리 지원센터 강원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많이 필요하잖아요, 일손이.
네, 많이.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필요한데 전국 청년 인구 모두에게 어업으로 와라 한마디 해주세요.
네. 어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력이 많이 부족하고 그리고 예전처럼 많이 열악하거나 환경 자체가 부족하거나 그렇진 않으니까요. 젊은 분들 많이 이렇게 어촌으로 오셔서 어업도 하시고 많은 수산 분야 쪽으로 이렇게 일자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들 오세요.
네, 얼마 정도 줍니까?
버는 만큼 봅니다. 그래도 네.
버는 만큼 법니다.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버는 만큼 벌고 자기 시간 갖고 많이 많이 오십시오.
그럼요.
강원본부에서 어선보험 및 양식보험을 담당하고 있는 김원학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지금 수협에 근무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올해 10년 됐습니다.
이제 딱 10년이면 일의 정점에 오를 때 자신감이 찰 때 아닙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겸손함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군요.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분들은 배지가 다 일반 배지고 저는 금배지입니다.
네. 그러네. 아, 이게 자크가 아니라 금배지였군요. 아, 여러분 금배지가 있습니다, 여기.
약소하지만 이제 10년 정도 근무하게 되면 직원들을 위해서 이제 회사에서 이렇게 자긍심을 가지도록 이렇게 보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보통 옷에 매번 이렇게 차고 다니나요?
오늘 마쳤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과장님.
안녕하세요.
강원도에 본부에 오신 지는 몇 년 되셨어요?
저는 이제 3개월 됐습니다.
어떻게 가족들은요?
가족들은 지금 제가 이제 마지막 근무지가 전북에 있다 와가지고 지금 군산에 있습니다.
지금 그럼 주말 부부 어떠세요?
네, 그렇죠.
주말 부부 하시니까.
저희 직원들 대부분 일상이 주말 부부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적응이 많이 돼 있고요.
네.
그래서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직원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경비가 조금 많이 들거든요.
그죠? 네.
애기들이 지금 있으세요?
네.
몇 살이에요?
10살, 7살.
아, 한참 좋아할 나이고.
좋아하죠. 네.
어때, 아들, 딸?
딸, 아들.
딸, 아들.
네.
다 가지셨네.
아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진짜 집에서 주말만을 기다리고 있고 한 아이들하고 아내분한테, 저희가 또 유튜브로 또 아내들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아이들도. 네.
아, 네네. 사랑하는 저희 그 와이프 소진이, 그리고 큰딸 하율이, 그리고 막내 주혁아, 아빠가 열심히 일하고 또 주말에 가서 많이 못 놀아줘서 미안하고 우리 더 행복하게 잘 살자. 안녕.
네, 안녕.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주제, 라떼는 말이야! 사실 어업에 종사하시는 우리 어업인들을 위해서 다양한 일들을 하셨잖아요. 그럼 참 다양한 케이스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떤 게 기억에 남을지, 어떤 기억에 남으세요?
사고 접수를 받고 이제 바로 현장 출동을 나갔었거든요.
네.
조사하기 위해서 출동을 나갔는데 이제 피해 선박이 파공이 생겨서 결국에는 침몰을 하게 되는 상황이 됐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제가 처음부터 보험금 지급까지 그렇게 다 담당을 했었거든요. 당시에 이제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저희가 끝까지 책임져서 선주님 이제 피해 보신 일 없도록 신속하게 업무를 처리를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 배 100% 보상이 됐나요?
예, 그 전손보험금이 지급이 됐습니다.
아, 이런 일도 있었다. 그리고 또 어떤 일을 좀 겪어보셨어요?
그 잠함병에 걸리신 분이 한번 찾아오셨더라고요.
잠함병이요?
예, 다이버 잠수부 작업을 하시는데 사무실에 못 올라오시고 선주님만 올라오셨더라고요. 이제 몸이 안 좋아서 못 올라오고 1층 영업장 은행에 계신다. 저 직접 내려가 보니까 그 상태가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이제 혼자 걸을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보조기를 이제 지탱하면서 찾아오셨더라고요. 선원보험에 대해서 좀 문의할 게 있어가지고 그런 좀 모습을 보면서 아, 자, 활동이 좀 힘들게 이렇게 좀 뭐 아프실 정도로 혹사시키면서 일을 하시는구나. 이게 좀 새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진짜 쉽지 않은 거죠. 사실 그런 분들 만날 때마다 또 마음이 쉽지 않으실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마음이 또 묵직해지고 내가 내 일을 진짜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드시고, 수협에서 나온 보험들이 이게 진짜 어민분들에게 꼭 필요한 보험인 것 같아요.
네.
그죠, 과장님? 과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책보험이 2004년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이제 선원공제라고 해서 우리 수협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다가 2004년에 정책보험이 되면서 정부로부터 위탁을 받아서 이 업무를 하고 있는데, 그때만 해도 사실 각 지역본부의 담당자들이 한 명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장 조사 다니기는 사실 매우 힘들었고요. 들어오는 서류만 가지고 이렇게 처리하기가 바빴는데, 정책보험이 되면서 이제 또 인원이 충원이 되면서 직접 병원이라든가 이런 데 현장에 가서 이 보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그런 어떤 보상 절차라든가 이렇게 위로의 말 한마디 이렇게 해줬을 때 굉장히 고마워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어민들의 마음을 이해해드리고 공감해드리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어민이다 찾아왔어요. 어떻게 하실지. 아유, 지금 제가 사고가 나가지고 보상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선주님. 혹시 어떤 사고가 나셨나요?
아, 배가 지금 모타가 망가졌어요.
아, 모터가 망가졌습니까?
예, 배가 안 갑니다. 지금 저속하게 생겼어요, 내가.
아, 모터인가요? 엔진인가요?
모터, 엔진 뭐 둘 다 지금 내 정신이 없어서 나 지금 무시하는 거예요?
아, 예. 아닙니다.
예.
제가 포인트를 잡은 것 같습니다, 선주님.
예.
잠시만요.
예.
엔진은 저희 쪽에서 보상이 되니까 손상에 대해서 저희가 보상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모타 좀 갈아줘요, 엔진하고.
조건이. 모터는 인근의 수리소에 의뢰를 해서 확인 후에 검토를 해서 최대한 긍정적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유, 일을 잘하네. 아유, 기분이 좋네. 그거 보상돼요? 좀 고기가 오늘 좀 안 잡히는데 그거 좀 어떻게 좀 해줘요.
아, 저희가 어선보험이 사실상 배 자체 물적 피해만 보상을 합니다.
아니, 바다 온도가 지금 동해가 따뜻해져가지고 오징어가 안 나와요.
네.
동태랑 명태랑 다 안 나온다고.
네, 예.
저 차갑게 해줘, 물 좀.
아, 물을 차갑게 해달라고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선생님.
아, 기도하지 말고 최선 얼음이라도 좀 가서 띄워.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강릉시 수협 조합장님한테 제가 전화 드리겠습니다.
그 뭐라고 전화할 거예요?
얼음을 <laughs> 띄워달라고 선주님이 말씀하신다.
좀 큰 거 해줘, 큰 거.
예, 큰 얼음을 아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베테랑이시네. 내가 할 말이 없네. 네, 오늘 강원본부에서 함께 해봤는데요. 우리 어떠셨습니까, 오늘?
처음 당황을 했는데 인터뷰도 하고 직원들 인터뷰하는 것도 듣고 이렇게 보면서 재밌었고요.
네.
뭐 좀 나름대로 오랜만에 좀 뜻깊은 시간 또 좀 이색적인 시간 그렇게 가진 것 같아서 재밌었습니다.
오늘 어때요? 눈썹 그리고 오신 거 괜찮으셨던 것 같아요?
뭐 나름대로 제 무기였는데 뭐 통했는지 안 통했는지 모르겠고요.
<laughs> 네.
그리고 나름대로 뭐 전국적으로 나가는 방송인이 외모라도 좀 깨끗하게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인데 어떻게 받아들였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눈썹에 대해서는 저 게시판에 지금 댓글이나 이런 걸로 한번 괜찮았다 한번 써주시길 바라겠고, FBS 습격 사건 다음 주는 어디로 갈지 여러분한테 갈 겁니다. 기다려주시고 눈썹 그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파이팅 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업인과 소통하는
강원 지역본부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예! 우리 본부장님이 추천할 만한 강원도 갈 만한 데 있으면 어디 있어요?
정동진 해안가를 따라서 길을 쭉 냈어요. 부채길이라고.
부채길.
해안에서 요 기암 절벽을 볼 수 있는 곳이니까 그런 곳이 드물죠. 횟집은요, 해산물이 밑반찬 많이 나오는 곳이 좋거든요.
네.
주문진에 파도식당이라고 있어요.
네.
가성비 좋고 흔히 못 보던 해산물, 또 해초류 이런 것들이 이것저것 많이 나와요.
아, 이거 진짜 중요하다.
가자골 식당이라고 삼겹살을 약간 숙성을 해서 고기가 맛있어요.
네. 가성비 괜찮아요.
저는 가성비 안 좋으면 일단 얘기 안 합니다.
이거 진짜 꺼내기 아까운데 하는데 어디?
아, 친구가 하는 커피숍이 있는데.
<laughs>